할렐루야 반갑습니다. 네 오늘은 전도서 3장 11절 말씀입니다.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던 것입니다. 오늘 하루 순간순간을 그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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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감사, 감사 감사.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, 마음의 기쁨 잃지 말고, 어떤 환경과 사정 속에서도 승리하시기 주의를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